나 빠맨이! 내가 다 이긴다!
안녕하세요. 겁을 모르는 사나이, 공포를 모르는 사나이, 두려움을 모르는 사나이, 남자맨 사나이맨 아빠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스팀 신작 공포 게임이고요. 시청자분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저것 알아보다 보니까 이게 게임 개발을 혼자서 했다고 합니다. 전문 용어로는 1인 개발 게임. 뭔 말인 줄 아시죠? 그래서 퀄리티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시청자분의 추천이 있었으니까 시청자분을 믿고 스타트. 어이, 스타트 누르자마자 나를 놀래키려고 하네. 근데 이거 추천해주신 분이 잠깐만, 경고문이네요. Please keep in mind that Suite 776 Flashing light. 오케이, very horror elements. 오케이, 오케이. 다들 아시죠? 뭔 말인지. 어허. 아하, 이런 이런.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타임이 길게 하면 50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오케이, 확인. 나는 스타트를 눌렀는데 이건 무슨 화면이죠? 굉장히 무서운 게임이라고 경고문이 떴습니다. Mercy? Mercy? 오케이. 집에서 죽었대. 어허. 아이고, 7살 된 아들이 son. 응? 7살 된 아들을 놔두고 그냥 자살했나봐요. 오케이, very. Very very 오케이, very. 아하, 그렇구만. 그런 일이 있었군요. 건축가야. 굉장히 유명한 건축가인데 이제 조금 정신병이 있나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평론가들의 평가를, 비판을 받을 때마다 아이고, 심각한 이야기 같은데? 오케이. 근데 나는 이 집을 조사하러 들어가는 사람이야. 이 집에서 자꾸 이상한 일들이 벌어진대. 우리 아멘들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누구야? 원어민하고도 대화가 가능한 사람이야. 한글판이 없습니다. 한글 번역이 안 되어 있는 게임이에요. 우리 시청자분 윤솔님은 그걸 알고 추천을 해주신 건가요? <laughs> 뭐 일단 나는 영자랄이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그래픽이 나쁘진 않아요. 저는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있습니다. 도착했네요. 아이, 깜짝이야.
이거 게임 볼륨 어떠세요? 나는 굉장히 크다 지금. 우리가 갈 방은 776호죠. 776호를 이제 그 건축가 메러시? 자살한 건축가가 직접 설계를 했다고 하는데 775. 아, 저기 열려있는 방인가요? 오케이. 순간 벨소리가 뇌를 탁 찌르네요. 그쵸? 게임이 조용하다가 갑자기 엘리베이터 벨소리가 들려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 건축가가 이 호텔인가요? 호텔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 건물 전체를 디자인한 건가요? 아니면은 776호만 한 건가요? 그거에 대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스토리랑은 별 상관이 없겠죠? 근데 이게 그래픽이 이렇게 화사한데, 응? 따뜻해지는데 이게 공포게임이라고? 달리기가 없습니다. 다행이네요. 달리기가 없다. 공포게임에서 달리기가 없다는 것은 추격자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어? 여기 7층인데요? 여기 776호인데 하늘정원 같은 건물인가? 그럴 수 있지. 요새는 이제 집을 잘 만들어가지고 이제 고층에서 사시는 분들도 앞에 이제 이런 공간이 있잖아. 그쵸? 그런 걸 수도 있지. 확실히 건축가의 집답게 알 수 없는, 뭔 소리야? 뭔 소리냐고, 마. 뭐야 이거? 아, 뭐 아무튼 예술 작품들이 많이 있네요. 응? 쪽지. 오케이. 레딧 온라인. 레딧은 이제 그 커뮤니티, 이제 외국에 있는 커뮤니티 사이트 그거죠? 그쵸? It is real. 경험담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직접 체험하러 왔는데, 어허. 그러네. 여기는 12층이래. 776호라고 되어 있지만 여기가 12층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외관을 보면, 창문 밖을 보면 마치 1층과도 같다. First floor. 나만 믿고 따라와. 내가 다 해석해 줄게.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가, 잠깐만. 아이고, 이게 아닌데. 아, 게임 참 불편하게 만들었네. 이 쪽지를 이거 봐봐, 이거. 이게 하늘 정원이 아니라 미스테리한 그런 건가 본데? 오케이. 어허. 아이고, 그렇구만. 이 사람도 다 기록을 남겼다고 하네요. 근데 기록을 남기면은 그게 사라진대. 그런 거 있잖아. 엑소시즘 같은 거. 이제 그거를 왜 엑소시즘, 구마의식 이런 거가 있다고는 하면서 왜 영상 기록이 남지 않느냐 보면은 악마들이 그 기록을 다 삭제한대. 그런 거 아닐까? 이 사람도 기록을 하려고 했는데 녹화를 했는데 그게 다 지워졌대. 오케이. 그러면은 나보다 앞서서 이 집을 체험했던 사람이 있다는 거네요. 잠겨 있고요. 그렇죠. 공포게임은 이런 좁은 공간에서 진행을 하려면 문이 있어도 잠궈 놔야 되죠. 다른 건 해볼 게 없습니다. 이쪽은 12층처럼 보이긴 하네요. 그쵸? 근데 저쪽 창문만 12층처럼 안 보이고요. 나는 잘 모르겠어. 여기도 12층 같아 보이고. 그러면 이 공간은 뭐야? 가운데 이 공간. 건축가가 만들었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평소에 비판을 받을 만한데요. 이 죽은 공간 뭐냐고. 문도 없잖아. 물론 죽은 공간은 아니네요. 그런데 죽은 <laughs> 공간과도 다름이 없죠. 그쵸? 고작 이 테이블 하나 놔둘라고 이 벽으로 둘러싸? 그럼 이게 다 죽은 공간이 돼. 아유, 비판 받을 만하다. 뭐 디자인을 이따구로 했어요. 이 키를 누르면 이 링을, 이 벨을 울린다는 건데 잠겼고요. 이렇게 되면 내가 해볼 수 있는 게 없는데? 한 번 더 칠 수는 없어요. 이제 뭔가가 바뀌었을 건데. 집이 굉장히 넓은 편은 아니에요. 그쵸? 넓은 집은 아니야. 아까 저쪽에 창문 있지 않았어요? 어? 아닌가? 아닐 수도 있지. 어허. 어?
원래 이랬나? 뭐가 바뀐 거 아닌가? 내가 민감한 건가 그냥? 똑같네. 똑같아. 근데 나는 절대로 내 돈 주고 이런 그림 안 걸어놔. 봐봐. 내가 자다가 목이 너무 말라가지고 아우 목말라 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얘랑 딱 눈이 마주쳐봐. 아유, 누가 공짜로 줘도 저거는 안 걸어놔. 안 돼, 안 돼. 위험해, 위험해. 뭐 그냥 나가요? 뭔 소리야? 벨을 한 번 더 울리라는데? 저 그냥 가면 안 될까요? 이거 달리기 키가 없어갖고 굉장히 답답하네. 내가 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응? 내가 뭐 유튜버야? 그냥 가면 안 돼요? 엘리베이터도 어차피. 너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작동하네. 엘리베이터 움직이네. 아니, 내가 저 집을 왜 조사해? 사람이 자살했다는데 내가 그 집을 왜 가냐? 이거 말 그대로 흉가야, 흉가. 엔딩인가요? 어? 도전과제 달성했다. 나이스. 엔딩인데? 엔딩이야. 우리 벌써 엔딩 하나 봤다. <laughs> 역시 현명해. 아니, 내가 저 집을 왜 가? 내가 뭐 방송쟁이야? 아, 방송쟁이 맞아요. 맞는데 진짜 사람이 죽어나간 집은 제가 카메라 들고 갈 계획이 없습니다. 그런 거는 컨텐츠로 삼고 싶지 않아요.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런 거는 나의 방향과는 맞지 않아. 우리는 벌써 엔딩 하나를 봤다. 게임 잘 만들었네. 해피엔딩이다. 공포게임 대부분 엔딩이 사람 죽어나가는, 주인공 죽어나가는데 뭐야? 오케이. 엔딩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우리 두 번째 엔딩 봤다. 플레이 타임 <laughs> 9분 걸렸다. 이거 세계 신기록입니다. 세계 신기록이야 이거. 내가 세계 랭킹 1위다. 뭔 말인 줄 아시죠? 나 9분 만에 4,400원짜리 스팀 신작 공포게임 엔딩 봤습니다. 최단 시간 플레이. 세계 최초야. 세계 최초. 잘 봤고요. 잘 봤습니다.